삼월 십구일 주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아가서 오 장 일 절입니다. 내 누이, 내 신부야, 네가 내 동산에 들어와서 나의 몰약과 향재료를 거두고 나의 꿀송이와 꿀을 먹고 내 포도주와 내 우유를 마셨으니 나의 친구들아 먹으라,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아 많이 먹으라. 아멘. 신부의 초청으로 이제 동산에 들어간 신랑, 이제 신부와 더불어 먹고 이렇게 마시는데, 오늘 신랑은 이제 신부가 초청한 동산을 내 동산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많은 이런 것들이 다 내 것이 되었다. 그래서 내 누이, 내 신부, 내 동산, 내 우유, 내 포도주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사랑이라는 것이죠. 사랑하게 되면 이제 하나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말씀 가운데 솔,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이 이제, 이제 하나가 되었다는 겁니다. 사랑 안에서 이제 하나가 되어져서 한 마음을 가지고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이제 이런 모습들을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이제 우리 또한 성경에서도 주님과 우리가 서로 하나 되는, 사랑하는 이런 모습 가운데 이제 살아가기를 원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특별히 이 주님과의 그 사랑의 관계에 있어서 이제 서로 이렇게 생명을 내놓고 우리를 구원하시기까지 사랑하셨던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서 우리도 주의 몸 된 교회를 섬기고 사랑하고 희생하고 헌신하고, 그래서 그 하나님의 그 사랑에 대한 보답을 하면서 하나님의 기쁨을 돌려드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술람미, 솔로몬 서로의 사랑의 관계를 통하여 하나됨을 우리가 배우게 되는데, 우리 주님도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셨기에 우리도 주님과의 이제 아름다운 사랑의 관계를 유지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과의 사랑의 관계뿐만 아니라 이 사랑을 가지고 우리 주변에 또 우리 성도들과의 아름다운 사랑의 관계를 이루어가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믿음의 삶을 살아가며 특별히 주의 몸된 교회를 든든히 세워져 가게 하는 일에 아름답게 쓰임받는 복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